우리 육 대 광역시 중에 그래도 이제 대구는 이백삼십육만 정도 됩니다.
음. 어, 그럼 몇 등인 거죠?
중위 정도 돼요.
아, 삼 등 정도 되겠다.
네, 일 등이 이제 부산, 이 등이 인천, 삼 등이 이제 대구고요.
아, 아, 네.
그다음에 이제 울산이랑 대전, 광주는 비슷한데 일단 울산이 꼴찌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대전 다음에 광주, 뭐 이런 식으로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아, 아, 이백만이 많긴 많다.
그쵸, 이백만이면은 꽤 많은 편 아닙니까?
꽤 많죠?
맞죠?
예.
거의 이제 그 서울 다음에 이제 부산, 그 다음에 이제 거의 인천, 대구기 때문에.
음. 야, 근데 인천이 저렇게 삼백만 넘었네.
네, 맞네요.
와, 그렇네요.
이번에 송도나 이런 국제도시 들어오고 나서 더 많이 늘은 거죠.
음. 네, 그리고 재개발도 확실히 많이 되어서 주변에 있는 뭐 인천 근처에 있는 경기도권에서 확실히 그 이 광역시로 들어오는 수요가 많았죠.
음. 아, 음, 네네. 아, 아,
예전에 세종시 할 때도 대전에서 이제 세종시로 인구 유출이 되었지만은 다시 또 대전으로 재개발이 되면서 또 다시 회귀하고 이런 것들이 계속 위성도시하고 광역시하고 맞물리는 것 같아요.
네. 음, 돌아오니까. 어, 어, 네. 연수구도 늘어나고, 그럼 앞으로 이제 계양구도 어떻게 보면 삼 기 신도시 들어오면 더 늘어나긴 하겠다, 맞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아무튼 중위입니다, 대구는요.
음,
아, 그 다음에 이제 상권에 삼 대 상권이 있고 뭐 십 대 상권이 있고 여러 개가 있던데, 일단은 대한민국에서 좀 알아주는 상권 하면은 명동, 서울에 명동이 있고요.
음, 음, 예.
그 다음에 부산에는 서면이 있습니다.
음.
근데 부산의 서면 같은 곳이 대구에 동성로가 있어요.
아, 지금 사진만 봐도 명동 다음에 동성로다.
네. 네. <laughs> 네.
서면이 오히려 조금 횡하네. <laughs> 그렇죠?
네. 원래 이제 서울에서 패션이 먼저 생겨나고 여기 유행이 부산으로 오는 게 아니고 동성로 왔다가 부산으로 왔다더라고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예전에는 그렇게 됐대요.
네,
지금이야 이제 온라인 시대라서 우리가 다 온라인으로 옷을 샀지만은 예전에는 무조건 우리가 발품 팔아서 입어보고 옷을 샀거든요.
맞아요. 음, 음. 그리고 대구가 또 섬유도시 아닙니까?
아, 섬유도시.
섬유도시죠.
네.
그리고 삼성이 이제 제일모직으로 이제 조금 이제 회사가 커지기 전에는 그래도 이제 제일모직 본사가 또 제가 대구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음, 네네. 네.
그래서 확실히 삼성의 도시 또 대구. 어, 그래서 예전에 제가 이십 대 때인가 고등학교 때 뭐 생각해 보면 확실히 대구 분 여성분들이 옷을 잘 입었어요.
아, 네. 그런 정보가 있었네. 음, 네. 아, 섬유도시라서 그런가? 아, <laughs> 그렇구나.
섬유도시라서 그런 거고 유행이 유행이 자체가 우리가 보통 패션쇼 하면 패션 파리, 프랑스 파리 연상되잖아요.
네. 네, 음, 그렇죠. 네네.
거기도 이 섬유와 뭐 이런 것들이 워낙 발달돼 있다 보니까 일리가 있죠.
어, 아, 일리가 있네요. 어,
지금은 말씀한 대로 온라인이 이제 발달되면서 뭐 그런 게 지역적 이런 게 없는데 한때는 이 패션이 대구부터 시작됐다 뭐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굉장히 패션의 도시였다고 봐야죠.
네. 네. 어, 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온라인화 되면서 이제 원래 우리가 사실 본토 이런 상권들 있죠.
음, 네.
예전에 이용했던 상권들이 점점 이제 쇠퇴하고 있다는 뉴스 기사가 엄청 많거든요.
음, 아, 그렇죠.
근데 부산 서면도 사실 마찬가지고 동성로도 뉴스 기사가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예, 예,
어, 명동도 비슷했지만은 명동은 예, 일단 외국 수요를 좀 잡기 위해서 상권을 조금씩 바뀌면서 살아나고 있다.
맞아요. 음, 음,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고, 동성로나 서면은 쇠퇴하고 있다. 이런 뉴스들이 나오, 나왔습니다.
음. 네.
그래서
지방들이 쇠퇴하고 있네요. 그러고 보면.
좀 아쉽다 맞죠?
음,
네. 그런 부분 좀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도시 기본 계획을 잠시 보면은 세 개의 광역 중심해서 우리 도심을 기점으로 해서 우측에 동대구, 그 다음에 좌측에 서대구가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나머지 이 문어발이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 자체는 거의 중심으로 다 모여 있다 보니까 어, 교통도 그렇고 전부 도심에 트리플 역세권이 있다든지 그 다음에 케이티엑스 역이 있다든지 다 이제 일 호선, 이 호선, 삼 호선, 사 호선 다 모여 있거든요.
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약속을 만약에 잡을 때 이제 구미 여기 경산 다 포함해 가지고 도심에서 모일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음. 그렇죠.
네.
예, 아무래도 도심에 모인다는 거는 그만큼 인프라가 가득 차 있다라는 뜻이잖아요.
네. 그렇죠.
뭐 놀만한 곳이 이제 어떻게 보면 대구 같은 경우는 동성로밖에 없다라고 할 정도로 과하게 얘기하면 그 정도로 동성로 쪽에, 그러니까 중구 쪽에 많이 모여 있는 걸 볼 수 있죠.
네. 그러니까요. 네. 예. 예. 예전에 제가 공부할 때는 대구는 사실 철도 위주로 해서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많이 들었었는데, 상권을 좀 조사해 보니까 은근히 대구가 철도가 없으면은 오히려 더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잠시 했었거든요.
음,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다 뿔뿔이 흩어졌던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게 지하철밖에 없는데, 물론 이제 버스도 있지만은 이 교통 자체의 중심이 너무 중심에 다 모여 있다 보니까 어, 되게 이제 이용자 입장에서는 편리해 보였습니다.
그렇죠. 음, 이게 한 예로 들면 대구 같은 경우는 과거부터 도로 있죠, 도로.
도로네.
자동차 도로.
네.
이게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었어요.
음, 왜 그렇지?
뭐 사 차선, 팔 차선.
예.
왜냐하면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영남 이래 뭐 부산이라든지 경남 쪽에서 경부고속도로 탄다든지 뭐 하면 꼭 동대구역을 지금 지나치잖아요.
네. 음. 아, 지나야 되니까.
교통이 좀 요지였죠.
그렇죠. 예. 딱 중심이니까.
예. 그래서 도로교통이 되게 발달되어 있던 지역이었는데 그에 반면 도로가 잘 발달됐으니까 도시철도는 조금 더뎠고 부산 같은 경우는 도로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지랄 같잖아요.
네. 음, 네네. 아, 그렇죠.
초보자들이 오면 부산의 도로, 와, 이 길이 어딘지 모르겠다 할 정도로 안 좋았거든요.
네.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도시철도가 조금 더 빨리 발전한 것도 있고, 물론 뭐 또 인구가 더 많고 더 큰 광역시라 그런 것도 있는데, 지금 같은 대구 같은 경우는 지금 사 호선 지금 공사 시작했잖아요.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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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그렇죠. 네.
그래서 삼 호선까지 달리고 있고, 어, 산업철도라든지 뭐 이런 것까지 합치면 굉장히 철도 교통도 좋다라고 저는 느껴집니다.
네. 네.
음,
어, 괜찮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공간기능 배분 잠시 보면은 이제 도심 행정기능 중심, 우리가 이제 동성로가 도심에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근대거리 문화 관광 요소 핵심 공간 기능을 집어넣겠다. 네, 최근에 이제 뭐 호재도 하나 발표가 됐던데 뒤에 좀 말씀드릴 건데, 아무튼 동성로를 살리기 위해서 행정 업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포함이 되어 있더라고요.
음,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우측편에 동대구가 있습니다. 거기는 이제 교통의 중심.
네.
우리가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동대구를 대구로 오기 위해서는 동대구에 정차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음,
그래서 거기 복합 역사 개발로 해서 주변에 상업 중심이 발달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서대구는 좌측편에 있습니다.
네.
음, 여기는 케이티엑스, 아, 네, 그렇죠.
지금 서대구에 케이티엑스도 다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수도권이라든지 구미까지 연계도 거점할 수 있고, 아무튼 대구가 중심에서 좌우측 너무 탄탄하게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대구로 오기에는 굉장히 좋아 보였고, 이 지도만 봐도 다 이제 확인할 수가 있죠.
음, 음, 네.
결론은 대구 중심, 도심으로 다 모일 수밖에 없다.
음.
그래서 도심 중심에 동성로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지도만 봐도 약간 비슷해요.
사실 대구는 분지잖아요.
예, 음, 분지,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위로는 아래 위로 양옆으로 전부 다 산이 둘러싸여 가지고 이제 평지, 그러니까 분지의 특징이 평지가 많다라는 게 특징이잖아요.
음, 네, 음, 음, 네네.
부산 같은 경우는 워낙 산을 깎아서 거- 주거를 만들고 이렇게 했지만은 이 대구 같은 경우는 철저하게 분지 형태의 지역이다 보니까 대부분의 평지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네,
그래서 사실 위아래로는 뭔가 좀 도시가 확장하기 힘들고 좌우측으로서 사실 많이 됐죠.
음, 네. 좌우측으로, 어, 중심을 기점으로 이제 좌우측 이렇게 퍼진다 그 말이네요.
동서로. 네, 그렇죠.
어, 어, 이제 뭐 경산이라든지 뭐 칠곡 그 위에 구미라든지 많은 사람들이 이제 뭐 상권을 이용하거나 특별한 날에는 대구로 온답니다.
음,
대구 철도도 잘 되어 있고 그래서 네.
어, 맞아요.
그래서 이제 중구에 동성로가 위치해 있고요.
음,
그다음에 좌측 우측에는 서구, 북구, 그다음에 수성구, 그다음에 아래쪽으로는 남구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교통 철도로 보면 여기 빨간색 표시되어 있는 곳이 우리가 이번에 임장할 동성로예요.
음,
그래서 과거에는 여기 위에 대구역 보이시죠?
네.
어, 이 대구역 기점으로 해서 개발이 많이 됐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이제 이천오 년에 이 호선이 여기 반월당에 세팅이 되면서 상권 자체가 지금은 아래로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음, 음,
그리고 유일하게 일 호선, 이 호선 어, 이제 트리플 역세권이 세팅되어 있는 곳이, 예, 더블 역세권 반월당역이고요.
어, 더블 역세권이. 네,
그다음에 조금만 더 내려가면 명덕역, 어, 여기도 좀 나쁘지 않아 보였는데 삼 호선, 이 호선이 딱 교차하는 지점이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 예전에는 막 청라 언덕역도 우리 아파트 보러 많이 가고, 어, 저는 이제 아파트는 그냥 <laughs> 스쳐서 보긴 했는데 조사하다 보니까 좋은 동네였더라고요.
어, 많이 갔죠. 네, 맞죠. 이게 신기한 게 우리 대부분의 뭐 서울도 그렇고 지금 더블 역세권이 되는 곳은 뭐 수도권 빼고, 그러니까 경, 어, 경기도 빼고 서울, 그다음에 부산 이렇게 보면 한 곳에 이렇게 있지 않고 조금 듬성듬성 더블, 트리플 역세권 이렇게 있잖아요.
<laughs> 음, 네, 음, 네. 듬성듬성 맞아요.
부산도 마찬가지고 그 여기는 잘 보면요.
네, 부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반월당역, 청라언덕역, 명덕역 한꺼번에 모여 있어요.
어, 딱 중심만 요렇게.
네.
예.
그러니까 이게 교통이 물론 뭐 아직 노선이 많이 안 돼서 그렇지만은 더블 역세권이 이렇게 중심을 밀어주나?
하, 네네.
그러니까 거의 중심에 다 갖다 놓어버, 다 갖다 놓아버렸어요.
어, 그러니까요. 예. 다 갔다. 예.
좋은 것들, 교통, 주거, 상권 이런 것들을 다 갖다 놓은 것 같아요.
네네네. 음,
그래서 저는 중구 핵심 중심이 와, 발전할 수밖에 없겠다.
네. 어, 그쵸.
네.
예. 그러니까 이 수성구도 우측에 좋긴 한데, 예, 뭐 이제 제 개인 입장에서는 청라 언덕역 주변에 이제 아파트들이 만약에 내가 거주를 하면은 여기도 생활권이 좋겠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렇죠. 음, 네. 엄청 좋죠. 네, 한 코스면 또 반월당 갈 수 있고, 그죠?
예. 예. 그리고 조금만 가도 수성구고, 그다음에 바로 옆에 또 상권도 있고, 동대구도 가깝고, 생각보다 그렇게 안 멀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나름 살기 괜찮겠다 이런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이게 중심에 다 모여 있어요. 철도가.
이제 사 호선이 연결되면 이제 나중에 이제 수성구 쪽이나 이 호선 라인으로 해서 더블 역세권이 더 생기겠죠, 앞으로.
이 호선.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다음에 말씀드리려고 한 게 엑스코선입니다.
음, 엑스코선. 네.
예, 우리가 지금 중심에만 트리플, 어, 더블 역세권이 되어 있는데 앞으로 이제 엑스코선이 만들어지면 동대구역, 네, 범어역, 그 다음에 종점인 수성구민운동장역, 어, 이런 데가 이제 더블 역세권이 되기 때문에 이제 선행된 사례, 대구역이 예전에는 발달됐다가 지금은 동성로로 이동했죠.
야, 동대구역도 더블 된다, 맞죠? 어, 네. 음,
이 더블 역세권이 되고 나서 그러면 이제 이 우리가 이걸 보고도 나중에 좀 예측해 볼 수 있는 거죠.
네. 음, 네.
미래도 엑스코선이 들어오면 이 나름 그 일자리와 신도시를 다 연결해 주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동대구역이 확실히 상권이 좀 커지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이게 좀 보면 또 재밌는 게 지금 우리 아까 중구로 해가지고 중심으로 해서 더블 역세권이 세 개가 모여 있었잖아요.
또 한번 보여드릴까? 네. 네, 중구로.
그러면 이제 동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사 호선 엑스코선이 들어오면서 더블 역세권이 세 개가 생긴다잖아요.
어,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 세 개가 또 동쪽에 모여 있어요.
어,
이 더블 역세권을 좀 넓게 퍼져도 되는데 여기는 뭐 다른 지- 외곽 쪽 지역으로 표현한다면 외곽 쪽 지역은 어 일단 그것보다 중심을 먼저 키우겠다.
어, 거의 붙어 있네. 예.
이런 의지가 좀 강해 보인다는 게 느껴져요.
어, 네네.
예, 그러면 이제 거의 수성구, 그다음에 동구, 동대구 쪽 완전히 커질 것 같아요.
어, 두 개네, 맞죠? 예.
예.
이 두 개의 시너지가 더 커지겠다, 맞죠?
그리고 향후에 이제 노선이 또 생긴다면 이제 서구 쪽을 개발할 가능성도 있겠죠.
음, 요 반대쪽.
그죠? 네.
예.
그럼 여기로, 어, 맞아요, 맞아요.
이쪽에 다 산업 쪽이죠. 이쪽은.
그러면 이제 서대구역을 건너가지고 일 호선, 뭐 삼 호선 있는 뭐 이런 데도 또 더블 역세권 또 생기겠죠.
네. 음, 그렇죠.
와, 재밌네요. 동대, 대구가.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동대구역이 여기에 이제 어, 조인, 조인 되잖아요.
네.
엑스코선이.
그렇죠.
그래서 여기 요런 데 있죠. 우리가 공부할 때 이시아폴리스 상권 있는데 금호워터폴리스랑 그다음에 여기 일자리 요런 걸 다 엮어서 동대구까지 예, 빨릴 수 있게끔 딱 세팅이 되니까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동대구까지 그렇게 멀지 않으니까 충분히 상권을 이용할 것 같긴 해요.
이시아폴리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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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그럼요. 네네.
여기서 밑으로 쭉 내려가서 범어까지 또 연결이 되니까 이 엑스코선도 생기면은 동대구역이 좀 더 커지겠다, 어, 이런 느낌이 확실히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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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과거 대구역에서 동성로로 이전했다.
음,
그래서 옛날 모습을 보면 정말 역사가 오래됐더라고요.
그렇네요.
대구역이 천구백십삼 년에 준공됐습니다.
음,
아, 이때가 언제입니까?
음,
굉장히 오래됐는데 철거 한번 됐다가 다시 또 만들어서 이천 년도에 또 철거됐어요. 그리고 다시 이번에 만든 게 대구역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굉장히 역사가 오래됐습니다.
그렇네요.
음. 그래서 이제 신의주역, 이제 북한 쪽까지 가는 그쪽 라인에 어 이제 철도가 다 연결이 되어 있었고, 이때 과거 당시에는 뭐 서양식 카페라든지 양품점 이런 것도 다 모여 있었다.
음, 음. 그때 당시도 상권이 좋았다, 그죠?
예, 그때 아마 여기가 대장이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고급 상권 있었다, 그죠?
네. 그래서 이제 시간이 좀 지나고 대구시에서 균형 발전하기 위해서 이제 동대구역 기능을 좀 일부 이전시키고, 그 과정에서 이제 대구 자체에 그 돈을 좀 마련하기 위해서 대구역 부지가 원래 굉장히 컸는데 거기 일부를 좀 팔고 그 돈으로 이제 동대구역을 만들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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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은 어 이제 땅을 팔고 재개발이 되어 있고 주변에 뭐 숙소라든지 그런 게 많이 생겼다더라고요.
음. 그렇죠. 백화점도 있고, 그죠?
네, 그래서 대구역 우리가 만나서 대구역 주변을 먼저 보고 동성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음. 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재개발이 지금 막 되고 있는 단계입니까?
예. 그렇죠.
아, 마무리는 안 됐죠, 아직.
대구역, 어, 이제 입주도 한 단지도 있고, 예정된 단지도 있고, 막 그래요.
음, 네, 네.
그 가보면, 사실은 이제 재개발되는 과정은 사실 그렇게 크게 어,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어,
좀 이 과정이기 때문에 지저분한 모습이 많거든요.
어, 그렇죠. 네네.
근데 딱 되고 나면, 와, 이게 어떻게 이렇게 바뀌었지 할 정도로 확실히 아파트 같은 대단지 이런 주거가 들어오면 그 주변은 완전 바뀝니다.
어, 완전 바뀌었네. 음, 어, 그렇죠.
뭐 우리도 많이 경험해봐서 아시잖아요. 그죠?
네네.
그래서 확실히 대구역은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대구역이지만은 사실 상권이라든지 대구 교통이라든지 이 대구역 같은 경우는 케이티엑스 지금 안 쓰잖아요.
음, 네네. 그렇죠.
그래서 동대구 쪽으로 많이 뭐 일부가 아니고 거의 막 들어가지고 그냥 동대구 쪽으로 다 옮겼다 할 정도로 뭐 백화점도 거기는 신세계고, 그죠?
네. <laughs> 어, 음, 그렇죠.
그래서 되게 동대구가 많이 발전했는데 나 앞으로 대구역도 어, 위치가 너무 좋으니까 뭐 흔히 말하는 이제 지역 리빌딩 같은 이런 것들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예, 세대 수가 좀 되는 것 같던데, 맞죠?
음, 뭐 우리가 말하는 이천 세대, 삼천 세대 대단지 같은 이런 아파트는 사실 대구에서는 좀 보기 힘듭니다.
어, 그쪽은 힘들고, 네.
네, 그래서 뭐 한 천 세대 이하, 뭐 오백 세대 이상, 뭐 요 정도 아파트가 맞죠.
네. 야, 요런 데다 맞죠.
네,
어. 이번 테마를 약간 요런 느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런 데 재개발이 되고 하니까 기존 상권에 어떻게 보면 흡수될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세대수가 얼마 안 되니까 요 주변 상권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런 것도 좀 지도로 과거랑 현재 보면서 이렇게 임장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그렇죠. 그 대구역 위로 보면 여기 뭐 스- 스타 같은 경우도 있고 막 그렇거든요.
예, 예.
대구역 자이스타라든지, 어, 네네네.
네. 완전 주택가였네, 그러면. 이런 데도.
지금 이런 식으로 바뀌고 있고.
그렇죠. 바뀌고 있고 이게 올해 사월에 또 입주기니까 이제 아마 지금 가보면 거의 이제 거의 다 만들었을 거예요.
네. 어, 그럼 거의 여기도 그러면 과거에 잘 나갔던 곳이 이제 백화점 들어오고 하면서 어, 약간 좀 더 좋아졌다가 재개발해야 되면서 한 번 더 좋아질 수도 있겠다, 맞죠?
어, 네. 그렇죠.